한번 볼까요? 이번에 어려움 던전이 새로 나왔죠? 여기 보면은 기존의 정복 탭에 보통 맛하고 어려움 맛하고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차이점이 있다면 크라우동굴 기준으로 어려움 던전 입장 조건이 빡센데요. 2400인데 2400, 드라움니르도 2400, 우르구구랑 바크로는 2500, 불신은 아직 어려움이 안 나왔죠? 그러면 드랍률이 좀 올라갔나? 한번 볼까요? 드랍률이 크라우동굴 기준으로 보면은 봅시다. 큐브 보상 0.5%, 주황색깔 영웅템이 일단 0.5%예요. 그냥 막보스 기준으로 보면은 그렇고, 세컨 보스, 두 번째, 세 번째 보스는 그거의 반이죠. 0.26% 그대로 유지가 되는 것 같고, 어려움 난이도 기준으로 한번 볼까요? 어려움 난이도는 2배네요. 2배. 1%. 네. 1%, 1%라고 하면 좀 낮아 보이는데 2배, 100% 상향된 거죠. 그러면은 보통 요즘에 우리 막보런이라고 해서 막보스만 잡는 경우가 많은데 확률만 놓고 보면 이것도 잡는 것도 나쁘지 않겠네요. 그래 보입니다. 크라우동굴 2400컷입니다. 2400컷. 그리고 중요한 게 있다면 이 보상 게이지 있잖아요. 요거는 중복이 안 되네요. 그대로 계승돼서 가져올 수 있는가 했는데 그거는 아니고, 바크론 기준으로 한번 볼까요? 아이템 특별히 추가된 건 없고 그대로인데 확률은 늘었겠죠. 대신 이제 조율석이라는 아이템이 나왔고, 조율석은 뭐 조율할 때 쓰는 거겠죠. 장비 대신. 크라우동굴 2400 전투력 제한이 걸려 있어서 불을 일단 켜주고, 나머지 저 주문 서류는 마지막에 쓰는 걸로, 막보에서 쓰는 걸로. 이분 상당히 물몸인데요. 아, 이쪽 먼저 간다고? 아, 오케이. 상관없습니다.
뭐야, 잡몹이 왜 이렇게 세죠? 저분이 체력이 적은 건가? 아, 잡몹이 70이네. 아, 이거 하나하나가 뭐야. 왜 이렇게 바로 죽었어요? 이거 무슨 일이야. 잡몹이 죽지를 않네. 어허. 아, 이거 안 되겠네요. 이거 마지막 보스 구경이라도 좀 해야 되는데. 보스가 문제가 아니라 잡몹이 돌았어요. 데미지가 돌아버렸고, 야 뭐야, 트랩만 밟아도 이렇게 스치기만 해도 치명타라는 거? 스치기만 해도 치명타라는 말이 이럴 때 쓰는 건가 봐요. 그래도 장판은 피해주면 됩니다. 일단 데미지가 상향이 된 거는 확실하죠. 너무 아프고 그로기로 극복하자. 패턴은 특별할 거 없는 것 같아요. 예전 그대로 같은데 익숙한 맛인 것 같고, 제가 2400을 겨우 맞춰서 온다고 사실 지금 뻥투력이기는 해요. 전투력을 더 높이 올릴 수 있는 아이템이 있는데 입장 제한인 2400컷을 겨우 맞춘다고 어거지로 왔어요. 어거지로. 그러기를 계속 넣어야겠죠? 그러기만이 살 길이다. 막보스는 근데 시간 제한이 있어가지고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최대한 안 맞는 걸로. 나는 안 맞으면 되긴 한데 수호형 힘들죠? 웬만하면 백 어택을 노려야겠죠? 내가 정신이 없네. 아까 쫄몹의 그거에 놀래가지고. 아, 근딜 서운하겠네요 이거. 근데 뭐 어차피 스펙 높은 분들은 상관없긴 해요. 스펙 높은 분들은 상관없고 힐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힐발로 버티기가 쉽지 않은가 보다. 아, 그러기만이 살 길이에요. 막보스는 어차피 안 될 것 같지만 그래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했으면 끝은 봐야죠. 우리 파티원님들도 나하고 같은 생각일지 모르겠네요.
이게 문득 드는 생각인데 늘어나는 무기를 갖고 있으면 완전히 안 붙고 진짜 초 마이크로 컨트롤로 근접 딜러도 원거리처럼 때릴 수 있나? 갑자기 궁금해지네요. 우리 편이 너무 아파 보여가지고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네. 저도 몸이 완전 종이장이라서 내가 맞으면 금방 죽었을 텐데. 아하, 우리 편 근딜 너무 아쉽다. 우리가 어떤 최저 기준을 겨우 만족을 시키고 들어온 거라서 내가 근딜이었으면 똑같죠. 나도 죽었겠지. 그러기를 지금 세 번째 들어가는 건가요? 그러기를 세 번 때려도 죽지 않아. 무력함을 느낍니다, 지금. 내가 이제 직장 다니는 라이트 유저의 표본이란 말이죠. 주말에나 좀 많이 하는 편인데 대부분 과금을 막 빡세게 하신 분이 아니라면 나랑 비슷할 거란 말이야. 다행히 중간 보스는 특별한 기믹은 없어요. 애들을 최대한 안 내자고 얘기는 했는데 어쩔 수 없어요. 상태 이상도 걸리네요. 원래 없었던 것 같은데. 애들을 안 내자고 얘기했지만 이거 이렇게 많아가지고 안 낼 수가 있냐고. 여기서 한번 정리하고 가는 걸로. 지옥의 화염이 많이 상향됐다고는 하는데 그거는 뭐 쿨타임 맥이고. 아, 빨간 콩 뭐야 이거. 뭐야 터진다 터져.
고민을 좀 했습니다. 뭐야. 고민 15초만 더 할걸. 아이씨. 뭐죠 방금? 방금 뭐였지? 방금 뭘 맞고 죽은 거지? 화살 맞고 죽었나봐요. 우리 편 다 붙었죠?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여기서 스톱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 맞아 이거? 뿔몹이 너무 아프다. 보스는 이렇게 1대1 하면은 당연히 데미지는 높은데 안 맞는다는 생각으로 하면은 되네요. 근데 뭐 중간 보스니까 마지막에 가봐야 알겠죠? 그러기. 백 어택을 해야 되는데 계속 바뀌어가지고 보스몹의 머리가 계속 돌아가고 있죠? 우리 편 아이씨, 딴 생각하다가 우리 편 수호님 잘 피해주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남 얘기하다가 내가 못 피했네.
바닥에 저 불똥 떨어지는 거 정복 던전 할 때는 신경도 안 썼는데 저처럼 딱 레벨, 딱 점으로 오시는 분들은 신경 써야겠는데요? 2400점 입장에 내가 2402점이라고. 심지어 이거 어거지로 템레벨 맞춘다고 옵션도 안 맞아요. 지금 끼고 있는 장갑이. 손에 맞지 않는 장갑을 끼고 있는 것이 불편해요. 아, 짤짤이 이걸 좀 섞어줘야겠다. 귀찮아서 저 둔화 거는 거 안 걸어주는데 얘는 좀 걸어줘야겠어요. 추가 데미지가 좀 있으니까 그나마. 아이고 까비. 우리 힐러님 까비. 고민하고 계신 듯. 고민되지. 지금 이러면은 마지막 보스는 못 깨는 게 기정사실이거든요. 피 내가 봤을 때는 반도 못 빼고 광폭화 걸려가지고 울면서 지금 짜는 각이긴 한데 그래도 try의 의의를 두는 거죠. 이게 또 RPG의 묘미 아닙니까? 나처럼 좀 소소한 어떤 직장인 유저들은 벌써 루드라 같은 뭐 퍼스트 킬 이런 거는 할 수가 없고 이런 거에서라도 한 번씩 try를 하는 거죠. 안돼, 무조건 깨는 거는 재미없잖아. 방금 나름 장거리 공격을 썼어요, 이 친구도. 애들을 안 내는 게 관건인데 예전에 와우 클래식 할 때도 저는 와우를 와우 클래식으로 처음 했었는데 애드 내면은 사람들이 엄청 뭐라 그랬거든. 죽어라 임마.
마지막 보스는 아마 시간 제한이 있어서 우리 딜 부족 될 것 같긴 한데요. 그래도 세 번 구고 목숨 3개. 더 깨라고 종용하는 거는 나도 원치 않아. 최대한 끝에 붙어서 잘하고 계시네요. 뒤졌다 너. 우리 잔뜩 화가 나가 있어가지고 샌드백이 필요했는데 잘 걸렸죠? <laughs> 키벨은 등록이 됐고 시간이 조금 야. 가자 가이드라 가자. 뭐야.
다시 진화가 시작되리라.
아 근데 얘는 차라리 바크론 같은 데는 뭐야 공격 안 돼. 아이고. 바크론 같은 데는 처음부터 저게 열려있는데 왜 대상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나오죠? 개버그인데요? 잠깐만. 공격이 안 돼. 밑에 스킬창 보시면은 제가 열심히 누르고 있는 거 보일 텐데요. 좌클 공격이 안 되네? 잠깐만. 나 뭐 잘못 만졌나? 왜 이러지? 아, 우리 편 다른 분도 안 나간대요. 이건 또 되는데? 이건 또 되는데 지금 내가 좌클 엄청 연타하고 있는데 버그네. 나만 안 되는 건 줄 알았는데 부활석이 아까우니까 저 돌돌이 같은 것도 피하려면 피할 수 있단 말이죠. 우리 편 한 분 오시는 게 조금 더디죠? 오셨다.
봉인이 풀려.
아, 이제 나가네요.
다시 진화가
우리 편 부활석 어떻게 할 거야? 손해배상 청구해야 돼요.
도태되어야 할 존재.
또 안 나가네? 안 된다. 이건 난 또 되는데? 뭐야, 또 다른 스킬이 안 나가네, 이번엔. 이번에 또 들어가요, 또. 이번에 또 된다. 나는 또 기본 공격은 나간단 말이죠. 이건 또 안 돼. 나가시죠, 이건. 안 되겠네요. 저도 스킬이 되다 안 되다 그런 문제가 아니라 스킬이. 그래도 큰맘 먹고 try하러 왔는데 이 렉이 버그가 있는 건 조금 아쉽네요. 내가 2400이 원래 조금 안 됐는데 여기 온다고 이 장갑을 어거지로 이렇게 허겁지겁 붙여가지고 왔단 말이죠. 이것도 원래 초기화를 한번 돌린 거란 말이에요. 초기화 돌렸는데도 존망이죠. 강화석도 다 쓰고 저거 어차피 안 쓸 템인데. 아무튼 어려움 던전 크라우동굴 대작전 개같이 실패했죠. 아까 계셨던 분들도 파티원들이 다 2400대였기 때문에 이젠 또 잘 나가요. 아까 왜 안 나갔지? 내가 뭐 잘못했나? 아무튼 포인트는 아프다는 거.